예, 우리 도광의 우리 선생님께서는 저의 우리 저, 어, 은사이시면서 우리 선배님 되십니다. 그래서 항상 또 저를 아껴주시고 또 챙겨주시는 데 대해서 정말 평소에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오늘, 어, 그 오늘 초청이 실제로는 오늘 그 저 제가 이게 코로나 때문에 잘리다가 새로 붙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어, 이래 왔는데 이 우리 중구는 근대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뚜껑 없는 박물관이라고도 하는 우리 중구의 이 유명한 한국인의 집에서 우리 도광의 선생님께서 무학산을 바라보며, 어, 시집 출판 기념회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 또, 어, 대건고등학교 또 이래 문학 모임에서 이런 자리를 또 같이 마련한 데 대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오늘 하루만큼은, 어, 친목도 도모하시고 그리고 도광의 선생님 중심으로 해서, 어, 옛 정답도 나누시고 좋은 시간 가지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우리 중구에 있는 한국인의 집에서 이런 출판 기념회를 개최하게 되어서 정말 고맙다는, 어, 생각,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도광의 선생님 정말 만수무강하셔가지고, 어, 시집이 또 몇, 몇 집 더 나오실 수 있도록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